네, 우리 인포뱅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현대모비스 자율주행 이 사 단계 어, 실제 인증차 이제 인천 도심을 달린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시장에서 이 자율주행 관련 섹터들이 조금 부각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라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점상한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관련되어 있는 후속주 종목들이 같이 따라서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바로 인포뱅크라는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이 자율주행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관련된 기사와 이슈에 따라서 이 인포뱅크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지금 현재 이 자유, 자율주행 관련 섹터들 중에서 웬만한 종목들은 전부 다 이렇게 역배열 국면을 가지고 있어요. 역배열. 역배열인 건 우하향을 의미한다는 거고, 우하향한다라는 것은 결국엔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거치고는 있지만은 이렇게 하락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하락 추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에서 어떤 긍정적인 기사를 토대로 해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을 때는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 앞전에 이 쌓여있는 매물대들을 얼마만큼 빨리 흡수를 하느냐. 자, 과거에 물려있는 사람들 물량들 본전가 오거나 수익 나면은 팔고자 하는 그런 심리가 작동이 돼가지고 물량들 많이 뱉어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을 충분히 흡수를 하고 주가가 안착을 해야, 해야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 첫 번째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바로 이 재료적인 측면이 이 물량들을 흡수할 만큼의 큰 재료이냐. 자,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두 번째로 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인포뱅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준비해 왔고요. 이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한다면은 바로 이 사 단계 자율주행이 내년 상반기까지 자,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상용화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상용화가 되는 도입 시점, 그리고 그에 따른 이 시장 규모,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정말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봤고요. 자, 그리고 오월 달에 추가적으로 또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들 어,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매물대 분석을 토대로 해서 이 단기 반등이 어디까지 나와줄 수 있는가, 그리고 혹시나 어, 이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추가 매수 자리는 어디가 조금 안정적인 자리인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별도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뭐다 단순히 종목명 인포뱅크라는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넣어주시면은 제가 준비해 놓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어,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따로 뭐 비용 받는 부분 없이 무료로 일단은 참고해 보시는 의미에서 전송을 드리는 거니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아래 보이시는, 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바로 인포뱅크라는 문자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자, 지금 시점에서는요, 우선적으로 이 단기적인 고점 라인대를 돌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만 천 원 그리고 만 이천 원 라인대에 대한 round figure 주가 위를 올라온다라고 했었을 때 추세가 바뀔 수 있을지 저항을 맞고 떨어질지에 대한 결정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시기에 거래량이 얼마나 붙어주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조금 어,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부분들, 자, 이 부분만 제가 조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어, 여기 삼 번과 이 사 번에 대한 내용들이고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과 시그널 제가 전부 다 기입을 해뒀으니까 여기 스마트폰에서 한눈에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시장 코스피 코스닥 지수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 결국에는 종목의 악재가 아니라 글로벌 정세에 대한 악재로서 주가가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서는 오히려 이유 없이 빠진 것이기 때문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면은 어떤 종목들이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손쉽게 분별할 수가 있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한 종목 어, 지금 영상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